유튜브 앱을 실행하고 하단의 내 페이지 선택하고 우측 상단 톱 및 바퀴 눌러서 설정으로 이동해주세요. 모든 활동 관리 누르고 기록과 제어를 확인해주세요. 기록 아래 우측의 삭제 버튼을 통해 기간에 따른 삭제를 진행해보세요. 제어를 통해 유튜브 기록을 사용 중지하는 것도 방법이 될 수 있어요. 기록 아래를 보면 자동 삭제 기준도 설정해보세요. 기록 아래를 통해 영상 기록 옆에 X 표시를 눌러 삭제도 가능해요. 개인에 따라 기록이 남거나 남지 않기를 원하는지 고려해보세요. 상황에 따라 과거 기록이 필요할 수 있으니 검토가 필요한 부분이 아닐까요?